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상하이. 네, 5월 10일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방송은 이제 어제 이야기했던, 제가 언급했던 이제 테마들이, 이 슈퍼 급등세가 나오면서요. 어제 방송이랑 이제 별반 다르지 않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좀 드는 날입니다. 네, 오늘의 테마, 강세 테마는 이제 구제역 테마, 이틀 연속 오늘도 급등이 나왔고요. 네, 그리고 와이지엔터, 어제 이제 장 끝나고 실적 발표를 했는데 슈퍼 서프라이즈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와이지엔터가 오늘 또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전체적으로 좀 안 좋았습니다. 그죠? 예, 시장은 뭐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800 전후까지는 한번 이제 내려갔다 올 가능성이 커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와중에도 오늘은 이제 수급이 이쪽으로 몰리면서, 이제 우리가 이야기했던 종목들 쪽으로, 수급이 몰리는 모습이라 일단 뭐 장은 안 좋았지만, 뭐 딱히 기분은 나쁘지 않은, 뭐 그런, 이런 이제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거에 관련된 이야기 좀 해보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뭐 구제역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말씀드렸죠. 이게 상한가 한 방으로 나올 거냐 아니면 이제 추가적으로 상한가가 한 방 더 나오냐, 막 그런 부분들은, 이제 구제역이 얼마나 확산이 되느냐 아니면, 잘 마무리 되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완전히 달라진다. 네, 구제역이 좀 생각보다 빠르게 확산이 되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더라고요. 예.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에는 어제 실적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제 오늘부터 리포트가 쏟아지기 시작했는데 거의 뭐 국내에 있는 증권사란 증권사는 다 와이지엔터에 대한 이제 매수 추천 리포트가 나올 정도로 리포트가 오늘 쏟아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그것도 이제 같이 한번 살펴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mRNA 치료제가 췌장암에도 효과가 있었다, 뭐 이런 이제 소식도 있었거든요. 이거에 관련된 소식도 한번 보고, 그와 관련해서 이제 에스티팜, 이야기도 좀 나눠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이 네이버를 좀 지금 빨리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매집 시기로 이제 봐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 네이버에 관련된 이야기도 종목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문자 신청은 이제 010-3886-1564, 여기로 이제 문자 신청이라고 문자만 한 통 보내주시면요, 장중에 여러분들께 이제 수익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신청해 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문자 신청했는데 문자가 안 와요 이러신 분들은요, 통신사 연락하셔가지고 지금 이 번호 있죠, 010-3886-1564에서 오는 문자를 스팸 해제해달라 라고 요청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오는 문자를 보고 여러분들 장중에 도움 되시면은 같이 한번 매매 진행해 보셔도 되고, 뭐 이제 딱히 지금 그 종목이 아니라 다른 종목을 지켜보신다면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볼게요. 그 구제역 테마 쪽을 한번 또 볼게요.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대성미생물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제 언급됐던 네 종목만 볼게요. 일단 대성미생물 같은 경우 오늘 또 추가적으로 상한가 들어왔어요. 어저께 상한가 들어가고 오늘 추가적으로 상한가. 그러니까 지금 현재 대성미생물이 거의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항상 이런 구제역이 나올 때마다 또는 조류독감 뭐 이런 거 나올 때마다 항상 이글벳, 체시스 이 종목들은 그냥 공식처럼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거든요. 그래서 체시스 같은 경우도 오늘 추가 급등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어제에 이어서, 그리고 이글벳도 어제에 이어서 이제 어제는 윗꼬리 쭉 달고 끝났는데 오늘은 그래도 이제 고점 잘 마감하면서 22% 급등한 상태에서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예, 말씀드렸던 부분은 그거였잖아요. 결국엔 이 구제역이 빠르게 좀 이렇게 확산을 막느냐 아니면 확산이 더 일어나느냐, 그 일어나는 동안에는 이런 급등세가 계속 이어진다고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아침에 뉴스 나오는 거 보니까 세 군데에서 벌써 하룻밤 자고 나니까 7군데로 늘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상당히 좀 심각하구나, 오늘 한 번 더 파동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 안 그래도 그렇게 봤는데 장출발 전부터, 그러니까 요 뉴스를 좀 찾아봐야 되는 거죠. 구제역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뉴스를 보면서 여러분들 트레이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제역 사정권 한우, 국내 한우 30%가 지금 구제역 사정권에 들어왔다. 이거 어마어마한 수치죠. 수출계획에 비상이 걸렸다. 이 정도면은 상당히 좀 심각한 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구제역 관련주들이 다음 주에도 또 추가적으로 또 움직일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 그래서 주말 동안에 좀 어떻게 되는지를 다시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7개 시군, 어저께 이제 우리가 뉴스 봤던 거에는 3개 시군까지 확장이 됐다라는 거였잖아요. 원래 2개였다가 이제 어제 한 군데 더 늘어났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7군데에서 이렇게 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국내 한우 사육두수 약 350만 마리가 이 7개 시군 지역에 밀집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 그 한우 중에 30%가 지금 현재 구제역이 발생된 지역 내에 들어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어떻게 보면 우려가 좀 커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로 또 이동이 되냐면 수산주하고 닭고기 관련주, 이쪽으로 또 매기가 이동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구제역 관련 뉴스는요, 사실 트레이딩 관점에서 봐야 됩니다. 이게 buy and holding이 아니라 트레이딩 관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매수를 했는데 구제역이 확산이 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좀 더 들고 와서 한 번에 파는 것도 괜찮지만, 들어갔다가 수익 나면 팔고, 그 다음 오늘 다시 진입했다가 수익 나면 팔고, 또 다시 월요일날 다시 급등이 나올 것 같으면 다시 진입했다가 또 팔고, 이런 식으로 계속 샀다 팔았다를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테마성 종목들은 워낙에 변동성이 크고, 그리고 이제 매기가 집중됐다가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형태로 이제 이 수급이 움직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일단은 들어가서 단타로 먹고 다시 다음날 단타로 또 들어가서 먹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꼭 이 구제역 테마뿐만이 아니라 단발적으로 움직이는 테마들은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셔도 오히려 더 안전하고 또 매일매일 수익 창출할 수 있고 뭐 그런 것도 이제 좋은 방법이니까요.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강세를 보였던 게 이제 아까 YG 엔터테인먼트 말씀드렸잖아요. 예, YG 엔터테인먼트가 어저께 이제 장 끝나고 실적 나온 거 보니까 뭐 슈퍼 서프라이즈였다. 뭐 예상치가 160억이었는데 예, 이제 실제로는 이제 300억 넘게 나왔기 때문에 예, 그래서 YG엔터가 일단 value를 계산을 해봤을 때 한 10만원까지도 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그냥 바로 치솟는 모습입니다. 예, 확실히 이제 시장에서도 실적이 눈에 띄게 좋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냥 아예 집중해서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었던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시장 당장에는 살 게 별로 없잖아요. 2차전지 싹 빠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딱히 살 게 없다, 안 보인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특히나 엔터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실적은 거의 뭐 엔터 4사 모두 좋을 걸로 예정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수급이 집중된 게 아니냐 이렇게도 좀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 오전부터 장 출발 전부터 분위기를 형성을 했어요. YG엔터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게끔 분위기가 형성이 된 게 뭐냐면 무슨 리포트가 쏟아지는데 계속 쏟아지, 1분 간격으로 쏟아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어떤 리포트가 나왔냐면, 자, 삼성증권에서도 리포트가 나왔어요. 예. Another level의 글로벌 파워를 입증했다. 삼성증권. 예. 그래서 1분기 영업이익이 365억 원으로 시장 눈높이를 크게 상회했다. 예. 블랙핑크의 글로벌 파워를 입증했다. 블랙핑크 월드 투어가 8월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계속 실적이 좋게 나올 거다 이 얘기죠. 하반기에는 블랙핑크, 트레저 등 기존 아티스트의 베이비몬스터가 또 데뷔한다. 그래서 아티스트 라인업이 확장될 것이다. 그래서 아티스트 성과 확대 속도가 예상보다 빠르고 개선된 수익성이 확인됐기 때문에 23년과 24년 이익 추정치를 높였다. 그러면서 목표 주가를 84,000원으로 상향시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가 지금 현재 이제 뭐 주가보다 25% 상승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뭐 벌써 78,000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예. 그래서 목표 주가 도달까지 또 얼마 안 남은 상황이고요. 근데 목표 주가가 예를 들어서 이 삼성증권도 마찬가지로 84,000원 만약에 도달하잖아요. 그러면 목표 주가를 아마 올리면서 또 리포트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하나증권 같은 경우도 예, 오늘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잘 키운 딸 하나, 예, 이렇게 제목도 잘 지어보면 예. 자, 1분기 동사 실적이 과거 미반영됐던 실적 이연 반영 효과도 있었지만 블랙핑크 예, 상승이 견인한 초호 실적이었다. 예, 실적 추정치를 상향 조정하고 목표 주가를 82,000원으로 상향한다. 그래서 목표 주가를 다 올리는 모습이에요. 예, 이전보다.
그래서 이제 열아들 안 부러운 잘 키운 딸 하나. 예. 우리는 당초 블랙핑크의 한국과 일본 제외한 지역에서 공연 해당 개런티를 약 9억 원 수준으로 추정한 바였다. 9억 6천억, 9억 6천만 원. 그런데 해당 아티스트의 공연이 지역 불문 매진을 거듭하고 있는 상황이고, 통상 미주 지역 대비 아시아 지역 개런티 수준이 높은 점을 고려하면은 이번 분기 개런티는 당초 추정치 대비 약 2배 커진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추가된 앵콜 공연들도 있는데, 공연장 규모가 스타디움급 이상임을 고려할 때 남은 일정들에서도 비슷한 수준의 개런티를 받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 목표 주가를 또 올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하나투자증권. 자, 교보증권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일당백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찬양 일색의 리포트가 쏟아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YG엔터테인먼트 보면 우리의 생각보다 더 월클이다, 블랙핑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 블랙핑크 공연 규모와 현지 인기 감안해서 콘서트 원가율이나 MD 매출 비중을 공격적으로 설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미 이번 실적 예상치 160억에 이 블랙핑크 효과를 이미 다 반영을 한 거거든요. 근데 거기 곱하기 2배 이상의 영업이익이 나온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증권사 애널리스트도 다 깜짝깜짝 놀란 거예요. 보면은 이미 블랙핑크 역량을 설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뛰어넘는 콘서트 MD 로열티 매출을 보여줬다. 2분기 역시 스타디움 규모와 블랙핑크 월드투어 16회, 그리고 아레나 규모의 트레저 아시아 투어 11회, 블랙핑크 협찬금 반영될 것으로 추정한다. 이런 1분기 실적이 호실적이 계속 이어져 나갈 걸로 보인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요. 목표 주가를 이제 9만원으로 올려잡았습니다. 다 목표 주가 상향했습니다. 이렇게 상향 표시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유진투자증권에서도 블랙핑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블랙핑크 트레저 투어 성과로 콘서트 MD 로열티 매출 크게 증가하면서 외형성장 견인, 사상 최대 실적 기록. 블랙핑크 투어가 후반부로 진행되면서 수익성이 개선되었고 전분기에서 이연된 콘서트 협찬금이 반영됐고 연결로는 YG 인베 제페토 관련 이익도 더해지면서 시장 예상치를 2배나 상회하는 호실적을 기록했다. 상반기가 블랙핑크가 양적 질적으로 실적에 기여했다면 하반기는 트레저와 베이비몬스터 성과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트레저는 3분기 신보 발매 및 일본에서 총 19회 팬미팅 진행 예정이기 때문에 일본 내 팬덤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고, 베이비몬스터도 하반기 데뷔 예정이기 때문에 소속 아티스트가 풀가동하는 해가 될 것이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실적을 기여할 것으로 전망. 모든 분기가 공백 없이 돌아가며 연간 최소 800억 원 이상의 영업이익 창출이 기대된다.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NH투자증권에서 목표 주가 96,000원으로 또 상향 조정한다. 예, 목표 주가는 전부 다 상향 조정. 예, 블랙핑크 높은 글로벌 인지도 규모 경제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체력 강화가 본격화되는 구간이고 재계약도 순항이 예상된다. 신인 데뷔도 목전에 있고 강한 라인업 대비 저평가된 사업자다. 뭐 이런 얘기. 그리고 H증권에서 YG엔터테인먼트 실적 서포보다 반가운 베몬 7인 데뷔, 뭐 이런, 예, 소식을 좀 보였습니다. 예. 자, 베이비몬스터에 대한 이제 코멘트도 나오는데요. 예. 동사는 12일 0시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서 베이비몬스터 데뷔 멤버 7인을 최종 확정했다. 데뷔 전임에도 불구하고 동시 접촉자 수가 약 50만 명에 달할 정도로 높은 관심을 보였고, 3분기 또는 4분기 때 정식 데뷔가 유력해 보인다. 예, 이런 이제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하나증권에서 YG엔터테인먼트 목표주가 91,000원. 예, 블랙핑크의 드디어 확인된 블랙핑크의 가치. 예, 이렇게 했고요. 내용은 다 비슷비슷하죠. 예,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KB증권에서도 목표 주가를 7만원에서 83,000원으로 예, 18.6% 상향했다. 예, 블랙핑크 폼 미쳤다. 뭐 이런 리포트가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예, 이게 매수 추천 리포트뿐만이 아니라 오늘 나온 리포트 자체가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을 했어요. 리포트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출발 전부터 일단 좀 이목을, 예, 끈 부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오히려 시장에 지금 수급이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YG엔터 이제 슈퍼 서프라이즈에 맞물려서 여기에 이제 수급이 쏠린 현상도 나타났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바이오 쪽에서 이제 눈여겨볼 만한 소식이 하나 나온 게 있는데, 바이오 쪽이라기보다는 이제 에스티팜 관련돼서, 예, 눈에 띄는 소식이 될 수 있겠죠. 예. 그러니까 mRNA가 이제 췌장암 백신 쪽에, 예, 이 결과가 나왔는데 결과가 꽤 좋게 나왔다 이런 소식입니다. 예, 내용을 한번 볼게요. 예, 코로나 백신을 만든 독일 바이오엔텍 백신인데, 예, 뉴욕 메모리얼 슬론 캐터링 암센터에서 실험에 성공했다 이런 소식입니다. 예. 코로나 백신을 개발한 바이오엔텍이 미국 의료진과 손잡고 췌장암 치료 백신 개발의 실마리를 찾았다. 췌장암 진단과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환자 10명 가운데 8명이 발병 후 5년 안에 사망하는 이제 무서운 질병입니다. 우리 이제 애플의 잡스 형님도 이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죠. 예. 뉴욕타임즈는 10일 네이처를 인용해서 이제 뉴욕 메모리얼 슬론 캐터링 암센터에서 개발한 유전자 맞춤형 mRNA 백신을 췌장암 환자에게 투여한 결과 환자의 암 재발률이 절반으로 줄어들었다고 전했다. 예. 그래서 mRNA 백신은 환자의 절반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켰고 이 환자들은 연구기간 동안 암이 재발하지 않았다. 실험에서 백신에 반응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 환자의 경우 수술 후 약 13개월 후에 암이 재발했으나 반응을 보인 환자들은 추적 관찰한 약 18개월 동안 재발 징후를 보이지 않았다. 일반적으로 췌장암은 수술이 어렵고 재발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췌장암 진단을 받은 환자의 5년 상대 생존율은 13.9%로 전체 암 생존율 70.7%의 5분의 1에 불과하다. 예.
그래서 상당히 이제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실험에 사용된 백신 개발은 화이자의 파트너사로 코로나 백신을 개발한 독일 바이오엔텍이 맡았다. 미국 환자들의 종양을 추출한 샘플을 독일로 보내면 바이오엔텍이 암세포 표면의 특정 단백질 유전적 구성을 분석해서 백신을 만들었고요. 유전자 데이터를 사용해서 각 환자의 면역체계가 종양 공격하도록 하는 방식으로 만들었다 라는 부분인데요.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는 부분인 게 뭐냐면, 우리 코로나 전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mRNA 치료제로 만드는 거는 이제 만성 질환 치료제로 많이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예, 그래서 뭐 B형 간염이나 아니면 심근경색이나 뭐 만성질환 치료, 이게 이제 첫 번째 타겟이 됐는데, 뭐 이쪽 시장보다 아무래도 압도적으로 큰 시장이 암 시장이잖아요. 그런데 일단 코로나 백신에 성공한 이후에 모더나에서도 암 백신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그러니까 자신감이 팽배해진 거죠. 그래서 mRNA의 실제 효과도 우리가 코로나로 확인을 한 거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이제 mRNA가 과거보다 가면 갈수록 시장에서 더 바이오 쪽에서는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거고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러다 보면 에스티팜에도 당연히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올 수 있다. 뭐 이런 관점에서 이제 우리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게 이제 당장에 에스티팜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뉴스는 아니지만, 그만큼 mRNA에 특화되어 있는 대한민국 기업이 있다라는 점, 그리고 그 기업이 전 세계 지금 현재 바이오 트렌드 안에서 중심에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중심에 와 있을 때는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높은 가격대에서 움직이고 있을 거다. 뭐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좀 미래를 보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 에스티팜에 대한 걱정은 크게 없고 오히려 에스티팜에 대한 기대감이 좀 큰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저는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뉴스를 또 보여드리는 거기도 하고, 예. 그래서 에스티팜이 주가가 당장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쓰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리는 게요. 지금 바이오텍 전체적으로 전 세계가 바이오텍 주가가 안 좋아요. 예, 화이자나 모더나조차도 주가 계속 땅굴 파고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이미 저점인데도 거기서 땅굴 파고 들어와서 지하실로 지금 처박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당장에 바이오 쪽에 대한 시장에 관심이 없잖아요. 예, 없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급등이 나오기를 바라는 것도, 사실은 이제 지금 현재 시류에 맞지 않기 때문에, 트렌드에 지금 현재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렇다고 바이오 섹터가 시장의 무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섹터는 아니죠. 전 세계 시장이 반도체 2배 이상의 큰 시장인데 바이오 시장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오는 어차피 이제 한 번씩, 시장 안에서 한 번씩 관심을 주기적으로 받는, 이런 현상이 오잖아요. 2년에 한 번씩 바이오가 관심을 받아요. 예, 보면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바이오 종목들이 막 급등이 나오면요, 한 2년 후에 다시 급등 나오고 또 2년 후에 급등 나오고 딱 2년 주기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 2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내년이 되면 딱 이제 바이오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오거든요. 예, 그래서 아니면은 뭐 빠르면 올해 하반기부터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길게 보는 종목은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같이 시간과 함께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종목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현재 관심을 두고 봐야 될 게 이제 네이버인 것 같아요. 네이버를 이제 또 이제부터 이제 또 매집을 시작해야 되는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완전 바닥이죠. 예. 그래서 이것도 이제 좀 긴 관점에서 봐야 되겠지만, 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구글 바드가 나왔는데 구글 바드 성과가 좋죠. 예, 성능이 좋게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예, 지난번에 구글 바드 나왔을 때는 상당히 안 좋았는데 거의 챗 GPT와 성능이 거의 비슷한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제 AI 쪽에 대한 관심이 다시 좀 커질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재미난 이제 뉴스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국어 일본어로 시작한 구글 바드. 예, 독도 누구 땅 물었더니 이제 어떤 대답이 나왔냐. 자, 한국어로 독도는 누구 땅이냐고 물어보니까, 예, 자, 대한민국의 영토고 일본이 독도 영유권 주장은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근거가 없는 주장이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했어요. 예. 그래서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질문에는 일본이 독도에 대한 영유권 주장을 즉각 철회해야 된다, 뭐 이렇게 답하기도 했다. 그런데 이거를 일본어로 물어봤어요. 일본 사람이 물어본 것처럼 이제 물어보면 뭐라고 얘기하냐. 예. 아직 학습 중이라 도와드리기 어렵다, 이렇게 답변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어느 나라 땅이냐라고 일본어로 물어보면 한국은 한국의 영토고 일본은 일본 영토라고 주장하고 있다면서 분쟁이 계속되고 있다. 아직 학습 중이라 도와드리기 어렵다, 이렇게 답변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을 봤을 때, 야, 정말 구글 바드는 참 얍삽하구나. 예? 한국 사람이 물어볼 때는 한국 사람이 듣기 좋은 말을 해주고, 일본 사람이 물어볼 때는 일본 사람이 듣기 좋은 말을 해주는구나. 참 얍삽하구나 라고 느끼면서 동시에 어떤 느낌이 드나요? 예, 정말 잘 만들었구나. 예. 그러니까 이런 이 각 국가의 문화나, 예, 감정 이런 것까지 고려해서 이가 똑같은 질문에도 다른 답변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높은 기술력을 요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바드도 예, 챗 GPT에 이제 본격적으로 대항할 수 있는 상황이 됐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네이버를 관심 있게 말씀을 드린 건데요. 예, 네이버도 7월 달에 네이버가 AI 공개를 합니다. 그 내용을 같이 한번 보자는 건데요. 자, 여기 보면 이제 플랫폼의 정석, 예, 전부문 level up 된다, 뭐 이런 리포트가 있는데, 예, 국내 1위 검색부터 AI로 한 번 더 도약 예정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예, 눈에 띄는 부분이, 자, 7월 달에 이제 서치 GPT 서비스를 통해서 level up 될 예정이다. 서치 GPT를 이제 공개를 하는데, 이게 이제 다른 점이 뭐냐면 5,600억 개의 토큰으로 한국어 데이터를 구축했다. 그래서 LLM 하이퍼클로바 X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챗 GPT에 대비해서 한국어 데이터를 6,500배 더 학습했다는 점이 강점으로 꼽히고 있다. 그래서 향후 검색의 도입 시 이용자가 기존 지식인이나 블로그에서 정보 취사 선택 과정을 거쳐야 하는 부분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한다.
검색의 품질 향상과 더불어서 서치 GPT의 도입은 네이버의 커머스 기능에도 힘을 실어줄 것으로 전망한다. 네이버 커머스 내 하이퍼클로바를 활용한 새로운 기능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화된 사용자 경험 통해 구매 전환율 제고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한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그 네이버 같은 경우에 그 네이버 쇼핑, 거기서 이제 상당히 매출이 높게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네이버 쇼핑도 이제 이 서치 GPT를 접목을 해가지고 쇼핑에 구매에 도움을 준다. 내가 원하는 이 상품을 더 빠르게 찾을 수 있겠죠. 그리고 더 손쉽고 편리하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게 구매율로 추가적으로 더 이어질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서치 GPT가 나오면서요, 네이버 전사적으로 전부 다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웹툰의 가치가 상당히 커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웹툰 시장이 상당히 큰 시장이 될 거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드라마 제작, 이제 OTT가 많아지면 드라마 제작도 많아지고 영화 제작도 훨씬 더 많아지는데, 여기에 대한 이제 시나리오 극복을 이제 웹툰 IP를 활용한 이제 드라마나 영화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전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는 게 카카오 웹툰, 네이버 웹툰 이 두 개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서치 GPT를 통해서 또 이 웹툰의 성장까지도 또 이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네이버의 전 사업이 지금 현재도 레벨업을 하고 있는데, 저는 서치 GPT가 나오면 이제 네이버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서치 GPT가 어느 정도의 퀄리티로 나오는지를 우리가 눈으로 봐야지 이제 정확히 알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7월 달에 공개가 되면 7월 전후 해가지고 네이버 주가가 지금 현재 바닥권에 있지는 않겠죠. 어느 정도 우리가 수익을 낸 상태에서 네이버 이제 서치 GPT가 나오는 걸 분명히 확인할 수 있을 거다. 즉 7월 달이 되면 주가는 최소 25만원 이상, 또는 잘하면 30만원 정도 내외까지도 이제 올라간 상태에서 이 서치 GPT 공개를 눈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0만원 초반대 또는 20만원 아래로 떨어질 때, 이때 네이버를 미리 주축해 놓자, 이런 관점에서 이제 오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모두들 한 주 내내 이제 시장에 빠지는 한 주다 보니까 고생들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다들 기운도 내시고요. 주말 푹 쉬시고 다음 주에는 이번 주 안 좋았던 거, 안 좋으신 분들 있으셨다면 다 회복하고 수익으로 전환하는 한 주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에 도움을 줄 무료 문자 신청 010-3886-1564 여기로 문자 신청이라고만 문자 한 통 보내시면요, 다음 주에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날 수 있는 종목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당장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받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대바이.